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고평릉 사변으로 촉나라로 망명한 하후패입니다. 하후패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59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중권입니다. 하후패는 하후연의 둘째 아들입니다. 황초 연간 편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30년 대장군 조진이 추진한 촉나라 정벌의 선봉을 섰습니다. 249년 고평릉 사변으로 친분이 두터운 조상이 사마의에게 숙청되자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촉나라로 망명해 거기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55년 강유가 추진하는 북벌에 함께했습니다.